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저녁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생생정보 가격 파괴 Y는 광주로 떠납니다. 광주시 광산구 장덕동에서 일 인당 가격 이만 이천구백 원에 서른세 가지 신선한 초밥과 서른두 가지 셀프바 음식을 무한리필로 먹고 거기다가 생맥주까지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가성비 맛집 스시랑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광주 수완지구 롯데 아울렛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단순한 초밥 뷔페가 아니라 퀄리티가 높은 초밥뿐만 아니라 일반 뷔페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다채로운 샐러드 바까지 제공해서 손님들에게 다양한 선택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집입니다. 서른세 가지 초밥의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송어 묵은지 초밥, 광어 초밥, 연어 초밥, 불새우 초밥, 참치 김말이 초밥, 불오징어 초밥, 단새우 달걀 초밥, 참치 초밥, 소고기 초밥, 도미 뱃살구이 초밥, 참치 초밥, 간장 새우 초밥, 문어 고추냉이 초밥 등 서른세 가지 초밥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고, 여기에 또 닭강정, 피자, 육회, 가오리찜, 디저트 등 서른두 가지 셀프바 음식, 그리고 생맥주까지 약 칠십여 가지를 무한리필로 먹는데 가격은 일 인 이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서른세 가지 초밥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초밥은 연어 초밥이라고 합니다. 주인장은 뷔페 초밥이지만 손님들에게 좋은 식재료로 양질의 음식을 제공하기 위해 노르웨이산 생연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싱싱한 생연어는 소금하고 설탕을 절반 비율로 섞어서 염장해서 삼십 분간 숙성하면은 신선도도 오래가고 연어살이 탄탄해진다고 합니다. 연어 작업이 끝나면 곧바로 밥을 짓는데요. 주인장은 초밥은 밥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밥이 맛이 없으면은 그 위에 어떤 재료를 얹는다 한들 초밥 맛이 없다고 합니다. 쌀은 기름진 나주 평야에서 나온 쌀을 사용해서 밥을 짓고 여기에 초대리, 단촛물을 넣는데요. 단맛과 신맛이 나서 생선이나 재료를 밥에 올렸을 때 맛을 더 풍요롭게 해준다고 합니다. 초대리를 한 밥을 충분히 식힌 후에 초밥 기계에 넣어주면은 동글동글한 초밥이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생연어를 먹기 좋게 썰어서 올리고 여기에 직접 만든 특제 사과 소스와 아삭아삭한 양파를 곁들여 주면은 자꾸만 손이 가는 연어 초밥이 완성이 됩니다.
초밥을 먹은 다음에는 샐러드바에 가서 미처 맛보지 못한 닭강정, 피자, 파스타, 연어구이, 탕수육, 만두찜, 감자튀김, 오리훈제, 어묵탕, 볶음밥, 생맥주 등 서른두 가지 음식을 맛보면 됩니다. 닭강정은 반죽해서 직접 튀겨서 양념 소스에 비벼 나가기 때문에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여기에 음식이 떨어지면은 미리 만들어 놓지 않고 주방에서 바로바로 만들어서 제공하기 때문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맛으로 저녁 시간에는 줄 서서 기다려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격은 평일과 주말에는 가격이 다르다고 합니다. 평일 저녁에는 광어 지느러미 초밥, 장어 초밥, 육회 초밥 등 여섯 가지 초밥이 추가되고요. 새우찜, 수육 등 네 가지 음식도 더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또 불연어 초밥, 돈가스는 주말과 공휴일에만 추가된다고 합니다. 가성비 최고의 서른세 가지 회전 초밥과 서른두 가지 셀프바 음식, 거기다 생맥주까지 모두 포함해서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가격 이만 이천구백 원인데요. 연말연시 각종 모임과 회식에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광주에 가면 스시랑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